안녕하십니까. 김해을 국회의원 김정호입니다. 모처럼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내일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대한민국 미래를 바꾸게 할 것입니다. 과거로 군사독재로 돌아갈 것이냐, 아니면 미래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회복시킬 것이냐 갈림길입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을 결코 잊지 맙시다. 다시는 이 땅에 내란이 발도 붙일 수 없도록, 다시는 저들이 꿈도 내란을 꿈도 꿀 수 없도록 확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투표로 내란 세력 심판합시다. 민주주의 살려냅시다. 여러분의 투표가 계엄군의 총칼보다 강하다는 걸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주권 행사가 계엄군을 실어 나르는 헬리콥터보다 강하다는 걸 우리가 한번 본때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 국민이 주인 아닙니까? 민주공화국 주인, 주인 권리 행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 행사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되살려 주십시오. 파리바게뜨 사장님 안녕하세요. 장사 힘드시죠? 이재명 대통령 되면 민생지원 예산 빨리 편성해서 확실하게 마중물 붙겠습니다. 김민정 회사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계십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장유본점 미가점 선풀기 파이팅! 힘내세요. 민생지원 추경을 빨리 편성해가, 예, 김해사랑 상품권 팍팍 풀고 우리 서민들이 회식도 하고 장사 좀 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